양주 시민 여러분, 오늘 특별한 소식 전해드립니다. 일상에 지친 마음을 달래줄 특별한 선물, 바로 양주 미식계의 새로운 별, 공항칼국수 양주분점 소개합니다. 서울 김포에서 이미 정평이 난 공항칼국수, 이제 양주에서 만나보세요. 오랜 노하우와 정성으로 만든 최고의 맛, 양주 시민 여러분의 입맛을 사로잡을 준비 완료. 깊고 진한 국물이 일품인 버섯 내장 짬뽕, 싱싱한 해산물과 푸짐한 버섯, 그리고 쫄깃한 내장의 환상적인 조합. 입안 가득 퍼지는 매콤한 맛과 깊은 풍미, 스트레스 확 풀리는 맛, 한 번 맛보면 잊을 수 없는 중독성 강한 맛, 취향 따라 골라 먹는 재미, 깊은 버섯 향이 일품인 버섯 칼국수, 내장의 고소함이 더해져 더욱 진한 맛을 자랑하는 버섯 내장 칼국수, 깔끔하고 시원한 국물이 매력적인 일반 칼국수, 무더운 여름 입맛을 돋우는 시원한 냉칼국수까지.
면을 너무 많이 쳐서 밀가루 강제로 눌러서 뽑아서 먹고 나면 나중에 눅눅함이 없어요. 예, 예.
셀프바에서 공기밥은 무한리필, 다양한 메뉴 구성으로 모든 입맛을 만족시켜드립니다. 넓고 쾌적한 공간에서 편안하게 식사를 즐겨보세요. 가족 외식은 물론 친구들과 함께 즐거운 시간을 보내기에도 최적의 장소입니다. 넓은 주차장 완비로 주차 걱정 없이 편리하게 방문하실 수 있습니다. 식사 후 루프탑에서 즐기는 커피 한 잔, 잊을 수 없는 추억을 만들어드립니다. 저녁 식사와 술자리를 동시에 즐기고 싶다면 소주 안주로도 최고! 양주 새로운 맛집 등극! 공항칼국수 양주분점, 지금 바로 출발! 맛있는 칼국수 먹으러 고고!
좋은 품질과 맛으로 승부하는 맛집입니다. 드셔보시는 것이 최고의 선택이라고 생각합니다.